그 다음에 이제 부여의 독특한 것이 뭐냐면 촉각식 동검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해서 안테나식 동검이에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긴 거예요. 뒤에가 안테나처럼. 이게 부여식이에요. 근데 이게 특이한 게 동부여 지역에 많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영길현, 장백현, 그다음에 유하현, 화전현 이런데. 그리고 어떤 거는 그 뒤에 뭐가 있냐면 새가 이렇게 머리를 맞댄 게 있어요. 새가. 그러니까 아마 그 새에서 이렇게 변형이 된 것 같아요. 어떤 고니같이 생겼는데 두 마리가 이렇게 머리를 맞대고 있는. 근데 이런 형태가 어디든 대구 비산동에서도 나와요. 충남에서도 나오고. 그리고 심지어는 아까 설명드렸던 서풍의 서차구 유적에서도 나와요. 여기는 철검으로 나와요. 철검. 쇠로 된 거. 예. 근데 이게 어디까지 나오냐? 유럽까지 나오죠. 유럽의 할슈타트. 거기서도 나와요. 그러니까 유럽하고 이렇게 다 연결된 아마 북방 루트를 통해서 이렇게 연결된 것 같아요. 알타이라든가 오르도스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영길현에서 나온 거예요. 길림시, 교하현. 여기 장백현에서 나온 거예요. 이건 평양에서 나온 거고. 이건 이제 연해주. 연해주. 이건 이제 옥저 쪽이겠죠. 북옥저. 이건 대구시에서 나온 거예요. 부여족이 이동해 왔다는 거죠. 어디까지? 대구까지. 예. 그건 이제 쭉 또 하나 이제 그 다음에 부여와 고구려의 주몽 어떤 관계냐 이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주몽의 어머니인 유하 부인은 북부여의 왕자인 해모수와 압록강에서 만나 야합을 하고 임신을 했다. 그래서 그 아비 하백, 유하 부인의 아버지가 하백이에요. 하백이 뭐냐? 물가에 있는 종족, 물을 다스린다 그랬으니까 그 종족의 우두머리예요. 그걸 하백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쫓겨나 방황하다가 동부여의 2대 왕인 금화왕에게 발견이 되어 왕실로 들어가 알이 태어났다. 그래서 그 알을 버렸는데 짐승들이 도리어 보호하니까 다시 이제 그 애미에게 주어서 거기서 주몽이 태어났다. 그는 활을 매우 잘 쏘았다. 그래서 그의 금화왕의 적자인 대소가 그를 죽이려고 하자 달아났죠. 오이마리 협부라는 부하들을 이끌고 어디에? 송화강을 건너서 졸본에 이르렀다. 근데 여기 그 북부역이라는 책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몽의 애비는 해모수가 아니고 해모수의 둘째 아들인 고진의 후예인 고모수다. 그래서 그는 서압록을 지켰고 그 우거를 막기 위해서 고구려 후라고 봉해졌다. 그러니까 고씨라든가 고구려라든가 이런 말이 어디서 시작이 됐다? 고모수로부터 시작이 됐다는 게 이제 알 수가 있겠죠. 근데 삼국사기엔 뭐라고 되냐면 주몽이 동부여에서 온조왕조입니다. 동부여에서 도망하여 졸본부여에 왔는데 졸본부여의 왕은 아들이 없고 딸만 3명이었다. 그 중에 둘째 딸로 아내를 삼았는데 그게 이제 소손이겠죠. 그래서 그 후 이건 졸자입니다. 졸본부여의 왕이 죽자 원래는 이 딸이 여왕이 돼야 되죠. 근데 자기 남편을 너무 사랑하니까 주몽한테 그걸 이렇게 줘요. 그래서 고구려를 건국하게. 자기 아들이 이제 태자가 될 줄 알고. 근데 갑자기 유리가 튀어들어와서 동부에서 와갖고 얘가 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아들 비류와 온조를 챙겨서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 백제를 세우게 된 거죠. 근데 그 자세한 내용은 우리 환단고기에 합본되어 있는 태백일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고구려 국보인데 여기에 굉장히 자세하게 돼 있어요. BC 32년에 소서노가 패수와 대수 사이에 기름진 땅이 있다고 그래서 진번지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진조선하고 번조선 사이, 그러니까 요하하구나 뭐 그 요동반도 쪽이 되겠죠. 그쪽으로 외진 곳에 가서 10여 년간 살았다. 재산을 축적하고 사람들을 모아서 북쪽은 대수, 서쪽은 바다에 임하였다. 그래서 500여리를 차지하였다. 그래서 고주몽에게 사신을 보내자 소서노에게 어하라라는 직책을 줘서 책봉을 한 거예요. 이게 나중에 그 백제조에 가면은 백제왕을 어하라라고 불러요. 그거는 이제 더 자세한 거는 뭐 여기서는 빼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위 13년에, 그러니까 BC 19년입니다. 소서노가 죽자 비류가 그 뒤를 이었다. 이에 그의 동생인 온조는 마여 오간 등을 이끌고 배를 타고 미추홀로 들어왔다. 지금의 이제 인천이죠. 한산 부악에 올라 신하 10명을 의견을 쫓아 하남 위례성의 위지성이죠. 에 도읍을 정하고 백제라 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거의 비슷합니다. 그 후에 비류가 죽자 그 백성들이 귀순해 왔다. 이게 비류백제설이에요.
그러니까 비류백제라는 게 어디 있었느냐? 그 요동 지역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지금 요동반도 쪽에. 예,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걸로 끝이에요. 비류가 죽고 끝이에요. 뭐 그게 뭐 일본까지 가고 그건 다 엉터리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이 고주몽의 건국을 도운 게 누구냐? 졸본부의 왕녀인 소서노인데, 소서노가 유리가 태자가 되자 그 자식들을 데리고서 빠져나온 거죠. 그래갖고 요동반도 지역에 있다가 죽어버리니까 이 비류가 섰는데, 이때가 BC 19년입니다. 그 다음에 온조가 여기를 이탈해서 어디로 갔느냐? 지금 한강유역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세운 게 십제입니다. 십제. 이때는 조그만 나라였어요. 근데 그게 이제 커지면서 백제가 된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 삼국사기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온조왕 24년조에 마한왕이 얘기하기를 누구에게? 온조에게. 뭐라 그러냐면 사신을 보내서 왕이, 온조왕입니다. 온조왕이 처음에 하수를 건너 발 디딜 곳이 없자 내가 마한왕이 동북의 백여리의 땅을 베어서 편안히 살게 하였다. 이게 뭐냐? 십제예요, 십제. 예. 그러니까 그 당시의 상황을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한에 속했던 거죠. 요거 보시면은 요게 이제 북부여고, 요게 졸본부여. 그러니까 여기 소서노가 나오죠. 여기 이제 비류와 온조. 여기 이제 주몽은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주몽이 되는 거. 여기 이제 동부여 이렇게 되겠습니다. 부여와 그럼 부여라는 나라는 도대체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냐, 그걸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신라와 부여는 관련이 있느냐? 있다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요 조선세가보라는 책에 뭐라고 되어 있냐? 요거는 윤영구라는 분이 조선사 편수에 친일파죠. 거기에 들어갔다가 거기 나중에 이제 그만두고 자기 제자하고 쓴 책이에요. 이 제자가 쓴 건데 그분하고 같이 썼다고 생각이 돼요. 근데 그 자료는 내가 볼 때 조선사 편수에서 이분이 챙겨갖고 나온 자료 같아요. 그러니까 신빙성이 굉장히 높죠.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 마한의 양왕 5년 BC 69년입니다. 임자의 부여의 왕녀 신성모 파소가 박혁거세 엄마죠. 남편이 없이 잉태하여 부모로부터 쫓겨났다. 그래서 성모는 진안으로 들어와서 아들을 낳아 양산촌 나정의 숯불 사이에 버렸다. 그러자 고호촌장 소벌도리가 양산촌에 내려갔다가 놀러갔다가 그 아이를 거두어 키웠는데 영특하고 위용이 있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부여의 공주예요. 파소가. 근데 여기 동산연표에도 뭐라고 그러냐면 마한, 이건 연표거든요. 마한왕 양왕 5년 똑같습니다. 동일해요. 임자조에 똑같은 내용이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약간 틀린 게 고호촌장 소벌도리 공이 양산록의 나정의 수풀 사이에서 큰 알을 얻었는데 여기서는 알로 돼 있어요. 아이가 태어났다. 그게 누구냐? 박혁거세죠. 근데 삼국사기 신라 본기 BC 57년 박혁거세, 여기 뭐라 하냐면 박혁거세가 13세가 되자 신라의 첫 번째 왕이 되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13을 한번 보태보세요. 딱 맞죠? 네, 13살이니까. 그럼 거꾸로 탄생한 연도가 일치해요. 그리고 삼국유사에도 전한 지절 원년, 이게 BC 69년입니다. 육촌장들이, 진한의 육촌장들이 양천에 모여 왕을 모실 임무를 의논하던 중 양산 및 나정에 상서로운 기운이 있어 가보니 붉은 알을 품고 있는 말이 하늘로 올라갔다. 이에 그 알을 깨니 아이가 태어났다. 다 일치하고 있잖아요. 똑같이 일치해요. 그런데다가 우리가 한단고기에 합본되어 있는 태백일사 고구려 본기에는 뭐냐. 사로의 첫 번째 왕은 선도산 성모의 아들이다. 옛날 부여의 제실의 땅인데, 즉 공주라는 얘기죠. 딸 파소가 있었는데 남편이 없이 아이를 배웠으면 사람들이 의심을 받자 눈수, 눈강입니다. 을 부로부터 도망쳐 동옥조에 이르렀다. 동옥조는 지금 함흥이죠. 또 배를 타고 다시 남하하여 진안의 나울촌에 닿았다. 이때 소벌도리라는 자가 있는데 그 소식을 듣고 집으로 데려가 거두어 길렀다. 나이가 13세에 일어나자 지혜가 빼어나고 숙성하여 성덕이 있는지라 진안 육부 사람들이 존경하여 거서간이 되니 도읍을 서라벌에 세우고 나라를 진안이라 하였고 또한 사로라 하였다. 사로국을 세운 거예요. 사로국. 그게 누구냐? 박혁거세예요. 그 박혁거세 엄마가 누구냐? 네, 부여의 공주예요. 그러니까 부여와 신라는 이렇게 뛸래야 뛸 수 없는 이렇게 관계가 된 거죠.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삼국사기에 누가? 김부식이 논하기를, 그러니까 신라가 멸망당했어요. 멸망당한 거에 쭉 이제 논이라는 건 누구냐면 김부식이가 직접 쓴 거예요. 내가 정화년간에 1111년 고려의 조정은 상서 이저량을 송나라에 보냈는데 신부식이 자기가 따라갔어요. 벼슬이 뭐냐? 문안이에요.
그걸 띄고서 갔는데 우신관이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선녀상이 모셔져 있다. 근데 그때 학사, 그 이제 송나라 학자죠. 그 사람 왕보라는 사람이 물어보고, 이거 당신네 사람의 신이다. 그대는 아는가? 모르겠다. 그때 뭐라 그래요? 옛날 황실의 딸이 남편 없이 아이를 임신하여 사람들에게 의심을 받자 바다에서 배를 띄워 진안으로 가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 아이가 해동 최초의 왕이다. 황실의 딸은 지상의 신선이 되어 오래도록 선도산에 머물렀다. 선도산이 어디예요? 경주에 있잖아요. 경주 서쪽산이 선도산이에요. 그리고 선도산 성모를 모시고 있어요. 그게 누구예요? 파소예요. 다 맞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뭐냐면 그냥 황실의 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공주라는 얘기예요. 근데 신은 또 송에 사신 왕양이 동신성모, 동쪽의 신이에요. 근데 성모예요. 여자라는 얘기예요. 에게 제사를 드리는 걸, 즉 제 동신성모문이라는 글을 봤는데 이 글에 뭐라고 됐냐면 현인을 잉태하여 나라를 처음 세웠다라는 구절이 있다. 이게 바로 뭐냐면 박혁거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부여하고 가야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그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김해에 이 금관가야가 가장 왕성했을 때 시기가 5세기예요. 거기서 발굴했는데 대성동 고분이라는 걸 발굴했는데 거기 어마어마한 유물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18호분, 57호분에서 뭐가 나냐, 몽골의 복발이라는 것이 나왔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 동부여의 유수노아심이라는 유적에서 나온 투구하고 똑같습니다. 어떤 거냐? 요거죠. 이게 동부여에서 나온 거예요. 요게 지금 대성동 고분에서 나온 거예요. 똑같습니다. 그 다음 대성동 고분 29호분하고 47호분에서 나온 동복이라는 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철솥인데 이렇게 청동솥이죠. 요게 대성동에서 나온 거예요. 요게 유수노아심 동부에서 나온 거예요. 요 두 개가 동부요. 여기가 대성동 고분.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성동 고분에서 목각묘에서 나온 거, 복천동에도 요건 이제 가야, 금관가야거든. 목각묘에서 나온 제갈 멈추게, 요게 유수노아심에서 동부에서 나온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다 부여계통의 유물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요 대성동 고분에서 나온 사면 무늬 금 허리띠, 청동 그릇, 그 다음 동복, 이런 것들이 지금 조양시가 있습니다. 조양시. 그 요서 지역에. 거기 라마동 고분이라는 곳에 출토된 거하고 똑같아요. 근데 처음에는 거기가 이제 모용씨, 선비족이죠. 선비족의 모용씨의 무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나중에 보니까 이 무덤 체계가 틀려요. 여기 보면은 이 매장 체계, 풍습, 장례 대상 전혀 틀리고, 돌이 여기에 나온 게 뭐하고 똑같으냐? 동부여의 유물하고 똑같아요. 그런데다가 이 신경철 교수는 여기서 나온 것들이 뭐냐면 이 통나무 이렇게 그 각을 짜는 목각을 조립하는 이런 형태도 똑같고 순장이라든가 말을 집어넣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게 대성동 고분에서 나온 거거든요. 이게 이제 요서 지역 조양시에서 나오는 라마동에서 나온 거예요. 똑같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동부여가 이제 고구려에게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걔네들이 나중에 이탈을 해요. 고구려를 이탈해서 떠돌아다니면서 나라를 세운데 그걸 이제 저는 망명부여라고 얘기하는데 이들을 공격해요. 누가? 모용외가. 그래서 끌어다가 포로를 여기다 뒀어요. 예. 지금 이겁니다. 이 라마동 동굴이 이제 이거 발굴한 모습인데 다 토각 먹은 거예요. 지금 이게 고구려예요. 얘네들을 쳐서 일로 끌고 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탈해서 이쪽으로 간 건데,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죠. 여기. 모용외가 동부의 잔존 세력인 망명부여를 하고 그 왕을 죽였어요. 그리고 만여 명을 포로로 삼아서 끌고 와갖고 그 수도 부근에다, 그게 어디나 라마동 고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부여형 요거. 요게 이제, 예, 부여 유물이죠. 근데 그러면은 총체적으로 부여라는 나라가 얼마나 중요하냐. 부여라는 나라는 역사가 굉장히 깁니다. 왜냐하면 단군왕검의 아들 부여, 아들서부터 시작해서 그게 원부여예요. 그게 둘째 아들이죠. 그 다음에 북부여, 그 다음에 동부여, 그 다음에 졸본부여. 그러다가 동부여가 고구려한테 멸망당하고 나서 어떻게 이게 끌려왔다가 다시 독립을 해서 망명부여가 이렇게 떠돌아다니다가 지금 이제 또 저 모용외한테 깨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들뿐만 아니라 고구려뿐만 아니라 고구려, 백제, 가야, 신라 이게 다 맞닿아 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고구려는 북부여의 후예로 동부에서 탄생한 고주몽이 졸본부여로 달아나 그 뒤를 이은 것. 백제는 졸본부여의 공주인 소서노가 자기 아들들을 데리고 마한으로 내려와서 이게 이제 온조가 세운 나라. 이렇게 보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가 모두 어디하고 부여하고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인체로 보면은 머리가 고조선이라면 바로 이 몸통이 삼국시대라 그러면은 이걸 이어주는 목줄기가 바로 부여였다. 그래서 부여사를 모르면 우리나라 고대사, 즉 삼국의 시작을 알 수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댕강 잘라버린 거예요. 그게 뭐냐? 식민사관이에요. 그러니까 식민사관은 일단은 머리를 잘라버리고 목도 없애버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만 남냐? 몸통만 남은 거예요. 몸통만. 그 몸통에서도 위에 부분을 잘라버린 거예요. 예. 이게 비참한 우리 역사의 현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여사를 복원을 해야만이 바로 이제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역사가 바로 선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부여사를 장황하게 이렇게 섹터별로 쭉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북부여, 그 다음에 이제 졸본부여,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에 코리족에 대해서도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동부여, 여기까지 부여사를 쭉 설명을 길게 드린 겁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